신입이 빨리 나와라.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바라보는 나에게 선물을 한 줄.
이 소녀 지는 기니?
길에서 주웠어요.
네, 이럴 줄 알았다. 아, 이거 좋은데 이거 줘라.
안 돼요. 이거 교회에서 주웠어요. 교회에서 선물 받은 거예요.
어이구, 아직 아니거든요.
아직 아니에요.
신입이 너 돌았니? 교회 가서 분위기를 망치라 그랬지 선물을 받아가지고 뭐 어찌하니? 아유, 니 그래가지고 밥을 먹고 살겠니?
저 돈 없어요.
아, 이 방법은 아니 되는 것 같으니 다른 방법을 해봐야겠다. 내 하는 거 좀 잘 봐라. 지금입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해피해피 백화점입니다. 손미환 고객님 맞으십니까?
네, 맞는데요.
축하드립니다. 해피해피 백화점 행사 1등에 당첨되셨습니다.
저는 백화점 행사에 응모한 적이 없는데요.
행사에 응모한 적이 없는데 당첨이 돼서 많이 놀라셨죠? 저희도 행사를 시행한 적이 없는데 당첨자가 나와서 많이 놀랐습니다.
오, 이상하다.
아이고, chileyoung락교회 최종세 목사님은 2등 당첨되셨는데 아주 춤을 추시더라고요.
아, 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예, 그러면 저희 백화점에서 물건 구입하신 적 없으시고요?
네, 없는데요.
그러면 저희 백화점 주차장 이용하신 적 없으시고요?
네, 없어요.
그러면 저희 백화점에서 지나가시다가 쓰레기 버리신 적 없으시고요?
아, 네. 아마 그런 것도 같고.
거기서 당첨이 되셨습니다.
아, 네. 그런데 1등이면 뭐 주는데요?
현금 100만 원입니다.
정말요? 아, 이거 받아도 되나? 이거 나중에 다시 돌려달라거나 경찰서에 잡혀가고 그런 거 아니죠?
아유, 아닙니다.
나중에 막 눈가를 빼놓으라고 막 이러는 거 아니죠?
아유, 고객님 속도만 사셨습니까? 그냥 받으셔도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감사히 받을게요. 아, 잘됐다. 크리스마스인데 어려운 이웃이나 도와야겠다.
됐다. 이제 네가 전화해서 꼬셔라. 우리 세계로 들어오게 막 꼬시란 말이다.
알았어요.
해봐라.
어, 친구야.
야, 친구! 니 봉돈 생겼다며? 야, 우리 술 마시러 가자. 어때?
친구야, 그 돈은 이미 어려운 사람 도와주기로 목사님하고 다 얘기 끝났어.
아야, 아, 당황하셨어요?
응, 나 당황 안 했는데.
난 낯가려, 친구야. 우리 나뿐만 알아. 그래, 친구야. 100만 원 가지고 무슨 생생이 나겠니? 우리 도박하자. 도박이나 하자.
도박?
돈 엄청 굴려갖고 교회 헌금하면 돼.
친구야. 아우, 친구야.
걱정하지 마, 친구야.
도박이 무슨 말이니? 그런 돈으로 하나님 기뻐하실 리 없잖아.
그래, 하나님, 그렇지, 하나님 안 기뻐하지. 그러면 1,000만 원 갖고 저기 뭐시기 그냥 그거 저기 뭐냐, 너 그거 가지고 헌금하면 복되어야, 친구야.
친구야, 그러지 말고 오늘 교회 가자. 오늘 맛있는 것도 많고 친구들도 많이 온다 그랬어.
이거 어디야? 아, 그래, 알았어, 친구야.
여기 칠레에 좋은 교회 있어.
그래, 나 잠깐 집에 빵 먹으러 간다, 친구야.
어이구, 이 신입이 너 때문에 다 망했다. 어찌하면 좋으니? 사장이 곧 오실 시간이 됐는데 어찌하면 좋으니? 사장이 오면 우리 죽일 기다. 아, 어찌하면.
놀고들 있어, 놀고들 있어. 맛있냐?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아유, 난 같이 못 놀겠다. 아유, 창피해서. 야, 니들 누가 내 허락 없이 차를 바꾸라고 했냐? 어? 니들 누가 힘들다. 좀 나 좀 놀러 좀 구해봐라. 그러가지 마라. 니들 일 잘하고 있니?
예.
오늘 몇 건이나 했니?
한 번도 못 했습니다.
뭐 한 것도 못했어? 밥 먹기 싫으니?
아닙니다.
그럼 사장님 우습니?
아닙니다.
내가 뭐라 그랬니? 내가 사람을 약하다고 했니?
안 했니? 살짝만 건드려지면 지들이 알아서 가만히 있다고 했니 안 했니?
그랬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렵니? 잘 봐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보여준다. 잘 봐라. 니 뒤에 잘 봐라. 이렇게 어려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여보세요? 이거 어디서 나오는 소리야 이거? 얘네들 뭐야 이거?
나 니들이 여기 어떻게 왔어?
얘들 뭐야 이거?
너 외롭다면 너 위로해주려고 왔지.
고마워.
니들 뭐야 여기?
고맙다, 친구야.
니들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여기 와서 그딴 노래 부르고 행패야!
아니에요. 하나님은 당신이 어떤 사람이든 어떤 죄를 지었든 다 용서해 주세요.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의 죄를 사해주기 위해 보내주신걸요. 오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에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말이 안 되죠?
네? 당연히 안 되지.
그럼 우리 같이 교회 가서 확인해봐요.
싫어. 싫어, 싫어, 싫어.